안녕하세요, 오토모빌입니다. 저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 그리고 상사에 있는 차량만 유튜브에 올리고 있는데요. 중고차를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고 직접 매입한 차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직접 매입한 차만 판매하는 이유는 출고 후 문제 발생 시 에이에스를 확실히 해드리기 위함이고, 저는 차량 상태에 대한 확신과 정보가 없으면 차를 판매하지 않습니다. 영상에서는 중고차 구입 시 어떤 걸 중요하게 봐야 하고 조심해야 할 부분은 무엇인지, 그리고 시세 파악하는 방법 등을 설명드리고 있으니 구독을 해 놓으시면 시세보다 저렴하고 좋은 중고차를 구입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준비한 차는 벤츠의 지엘케이입니다. 어, 벤츠의 작은 SUV라고 보면 되는데 다른 모델보다 크진 않지만 실내도 넓고 트렁크도 당연히 넓고요. 활용도가 높고 낚시나 캠핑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용을 하십니다. 이 차는 육십 대 중반 남성분이 이용하셨던 차량이고요. 되게 점잖으신 분이셨는데 차를 엄청 깔끔하게 타오셨고 정비도 꽤 잘해오면서 타오셨습니다. 내외관 상태가 정말 좋고 십사 년식 중에서는 상태가 정말 괜찮은 편이고요. 그리고 실내는 브라운 시트라서 굉장히 깔끔해 보입니다. 깔끔하고 고급스러워 보이고 봐도 봐도 질리지 않는 스타일인 것 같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 차는 이천십사 년식이고 주행거리는 십만 오천 킬로미터를 좀 넘었습니다. 주행거리가 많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좀 계실 텐데 요즘 차에서 십만 킬로미터 정도면 그렇게 많은 킬로수는 아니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그만큼 신차 대비 낮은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 이 정도 가격이라면 충분히 사볼 만한 금액이 아닐까 합니다. 어, 부담스러운 금액은 아니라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이 차는 기본 사륜구동이고요. 앞바퀴 뒷바퀴가 모두 굴러가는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눈길이나 빗길 이런 데서도 좋고, 그리고 차체가 높기 때문에 강 같은 곳 자갈길에서도 무난한 주행을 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낚시나 캠핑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이용을 하시는데, 그래서 약간의 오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차라고도 생각이 되고, 디젤이지만 실내에서는 역시나 정말 조용합니다. 벤츠가 디젤도 정말 잘 만드는 것 같고, 물론 독일 차들의 디젤이 다 조용하긴 하지만 벤츠는 방음 처리도 꽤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주행을 해보면 답답함 없이 그냥 쭉쭉 잘 나갑니다. 그리고 중고차를 구입하시는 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소모품 상태인데, 뭐 브레이크 패드 뭐 이런 건 당연히 다 남아있고요. 엔진 오일도 교체를 한번 하셨다고 하는데 한 삼천 킬로미터에서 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다음에 교체를 한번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비용이 꽤 많이 들어가는 건 타이어죠. 타이어도 연식이 이십 년식이라서 tread가 최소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중고차들을 볼 때도 타이어 tread는 당연히 중요하지만 이렇게 연식도 중요하고요. 타이어 tread가 많이 남아있어도 연식이 오래됐으면은 타이어의 성능을 백 퍼센트 발휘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연식도 봐주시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차는 실내 브라운 시트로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합니다. 외관은 뭐 단단한 느낌이 나고요. 단단하면서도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이 나고, 어, E클래스, C클래스 이런 게 좀 이제는 많이 흔해져서 다른 차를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하부 영상을 보면 굉장히 깔끔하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어, 아까도 이야기를 했지만 전 차주분이 육십 대 중반 남성분이셨는데 어, 기본적인 관리를 꾸준히 해오시면서 타오셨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의 잔고장이라던가 문제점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는 차량이고, 이 차는 보험 이력이 한 삼백만 원 정도 나와 있습니다. 어, 금액이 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자세한 내역을 보면 부품이 하나 백만 원 들어간 게 있고 나머지는 부품이 영 원입니다. 때문에 그렇게 큰 사고는 아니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 뭐 범퍼나 이렇게 단순 수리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성능 기록부는 완전 무사고로 표시가 되고요. 그리고 성능 기록부 세부 사항을 보면 누유도 없고 다른 뭐 불량이나 이런 거 찍혀 있는 것도 전혀 없습니다. 지금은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뭐 이 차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더 궁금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전화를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